1박 2일 국내 여행 이것만 챙기면 끝! 여름 여행룩 추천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Sydneyzumma입니다. 여러분 드디어 또 바캉스의 시즌이 돌아왔습니다. 여름에 짧은 여행이 많아지죠. 우리 맘 잡고 가는 해외여행도 있지만 우리 사실 짧게 짧게 가는 국내 여행도 많아요. 그쵸? 근데 막상 여행 짐을 싸다 보면은 뭔가 빠진 것 같고 예쁜 옷은 많은데 여행지에서는 불편하고. 오늘은 제가 실제로 1박 2일 짧은 여행을 떠날 때 국내 소도시 여행 갈 때 챙기는 옷들과 그리고 이 스타일링 팁도 함께 공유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1박 2일이니까 기본적으로 챙기는 아이템들은 사실 상의 두 벌, 하의 한두 벌, 원피스 한 벌, 속옷, 얇은 가디건이나 또는 숄, 밤에 추울 수도 있으니까, 여벌의 슬리퍼, 그리고 소품으로는 선글라스나 이런 챙이 큰 모자, 그리고 액세서리, 그리고 미니 파우치, 화장품, 스킨케어 이런 거, 향수, 그리고 접이식 에코백도 좀 챙기는 편이에요. 왜냐면 시장이나 카페 갈 때 사실 너무 편하잖아요. 1박 2일은 미니멀하면서도 분위기 있는 아이템 중심으로 챙겨보세요. 분위기, 이것만 기억하고 짐을 싸다 보면은 아마 사진을 찍어도 멋진 사진이 나오는 분위기 있는 아이템들을 챙겨가실 수 있을 거예요. 출발하는 날 Day 1 추천 코디는 밝은 컬러의 린넨 셔츠와 와이드 팬츠나 배기 팬츠. 신발은 편한 샌들, 로우 샌들이나 쿠션 좋은 운동화도 좋을 것 같아요. 소품으로는 크로스백, 그리고 아니면 이런 챙, 넓은 챙 또는 선글라스. Day 1 저녁 카페나 맛집 투어 할 때 추천 코디는 롱 원피스에 얇은 가디건이나 아니면 린넨 숄, 되게 분위기 있죠. 슬링백이나 플랫 샌들로 신발을 신어주고, 포인트는 귀걸이나 팔찌로 살짝 스타일을 up 시켜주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. 여행지 사진은 이 해질 무렵이 정말 예쁘죠. 이 원피스 하나면은 차려입은 느낌이 완성이 되면서 또 이 가디건이나 숄, 요 느낌 너무 좋습니다. 남는 건 사진입니다. Day 2 산책이나 브런치룩. 추천 코디는 반팔 니트나 티셔츠, 거기다가 주름 롱스커트나 여유 있는 팬츠, 신발은 샌들이나 운동화, 소품은 머리띠나 미니스카프. 날씨 덥고 급하게 나갈 땐 이런 가벼운 코디가 정말 최고입니다. 카페에서도 분위기가 정말 잘 어울리고요. 자, 정리하고 팁 드릴게요. 팁 첫 번째 팁, 상하의는 서로 매치 가능한 톤으로 구성하세요. 두 번째 팁, 소재는 구김이 적고 통기성은 좋은 린넨 코트. 세 번째 팁, 소품, 스카프, 귀걸이, 가디건, 이 소품들을 하나씩 챙기세요. 이 스타일로 정말 다양한 스타일을 누릴 수 있거든요. 자, 여러분, 여행은 편안함도 중요하지만 나를 예쁘게 만들어주는 옷이 기분도 좋게 하잖아요. 여행 갈 때 못 챙기지 골머리 썩지 마시고 딱 이렇게 기본 아이템 오늘 빠르게 알려드린 이 아이템 위주로 한번 챙겨가 보세요. 캐리어는 가볍지만 분위기는 멋지게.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자, 우리는 더 멋진 여름 코디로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